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류 열풍을 대표하는 신예 스타 정동원이 이천이십사 KGMA Korean Global Music Awards에서 베스트 아티스트상을 수상하며 K-팝 역사에 또 다른 금자탑을 세웠다. 올해로 이십이 회를 맞이한 KGMA는 한국 음악 산업의 가장 권위 있는 시상식 중 하나로 전 세계 팬들이 주목하는 자리다. 정동원은 뛰어난 음악성과 대중적 사랑을 바탕으로 베스트 아티스트상의 주인공으로 선정되었고 올해의 이 위 영예 또한 차지하며 더블 크라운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의 수상 소감은 팬들과 관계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며 무대 위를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수상 무대에 오른 정동원은 화려한 슈트를 입고 등장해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그는 트로피를 든 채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닌 여러분과 함께 만든 것이라며 제 음악을 사랑해 주신 제이디원, 정동원의 팬덤 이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고 말했다. 이어 그는 여러분과 함께한 여정이 선물 같았고 앞으로도 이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음악으로 다가가겠다 고 다짐했다. 수상 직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그는 이 위의 영예를 안게 된 것 또한 기적 같은 일이라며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동료 아티스트들이 함께했는데 그 속에서 저를 기억해주시고 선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고 전했다. 정동원은 지난 몇 년간 트로트의 틀을 넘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사랑을 받아왔다. 그의 독창적인 음색과 진솔한 가사 표현력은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다. 이번 수상은 단순히 그의 실력을 인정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이 K-팝의 새 지평을 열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진다. 특히 정동원의 이천이십사 년 발매된 앨범 Blueming Dream은 국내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었으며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수백만 회 이상의 재생수를 기록하며 대히트를 쳤다. 앨범의 타이틀곡 별빛의 노래는 가사와 멜로디의 완벽한 조화로 많은 팬들의 심금을 울렸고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 일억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정동원이 언급한 신곡 고리는 수상 무대에서 깜짝 공개되며 팬들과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부드러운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로 구성된 이 곡은 우리 모두는 연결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팬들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다. 무대 위에서 처음 선보인 고리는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정동원만의 진솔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무대를 지켜본 한 팬은 마치 정동원이 직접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 같았다 며 감동을 전했다.
이 신곡은 KGMA 직후 각종 음원 차트에 등장하며 빠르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뮤직비디오 또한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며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정동원은 최우수 아티스트상을 받기 전 팬덤 제이디원과 함께 이즈 라이징 스타상을 수상하며 KGMA에서 두 번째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이즈 라이징 스타상은 올해 가장 두각을 나타낸 신예 아티스트에게 수여되는 상으로 그의 폭발적인 성장과 음악적 잠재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로 여겨진다. 시상식에서는 그의 팬덤 제이디원의 헌신적인 응원이 특히 강조되었다. 정동원은 제이디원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것 이라며 여러분은 제 음악 여정에서 가장 큰 동반자 라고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공이사 년은 정동원에게 기념비적인 해로 기록될 전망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국내에서만 사랑받는 것을 넘어 글로벌 차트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올해 발매된 앨범 하모니는 여러 국가에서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큰 주목을 받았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영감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진심이 담긴 곡들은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K-팝의 또 다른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KGMA에서 또 한 번 역사를 쓴 정동원은 시상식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꿈을 꾸고 그 꿈을 실현해 나가고 싶다 고 밝혔다. 그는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 목표라며 끊임없는 성장과 도전을 약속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의 여정은 아직도 진행 중이다. 정동원의 음악이 전하는 메시지와 그의 진심이 담긴 소통은 K-팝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제이디원과 함께 그가 써내려갈 또 다른 역사가 벌써부터 기대된다. 고리의 선율처럼 정동원이 만들어갈 연결의 이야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자. 저희 뉴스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